이천이십사 년 사월 오일 오늘의 주요뉴스입니다. 이십이 대 총선 사전투표가 시작됐습니다. 오늘 오전 여섯 시부터 진행된 사전투표에는 이른 아침부터 유권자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이날 오전 아홉 시 기준 전국 투표율은 이 점 일구 퍼센트로 역대 사전투표가 적용된 전국 단위 선거의 동시간대 투표율 중 최고치였습니다. 사전투표는 내일까지 전국의 사전투표소에서 실시되고 투표 시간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뉴욕 유가가 연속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브렌트유는 배럴당 구십 달러를 넘었고 유가는 지난해 시월 이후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앞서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군사적 갈등의 골이 점점 깊어졌는데요. 지정학적 위험에 대한 우려가 유가를 끌어올렸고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정유시설 공격 역시 공급을 줄이는 요인 중 하나로 꼽혔습니다. 노조 와해 의혹을 받는 허영인 SPC그룹 회장이 오늘 검찰에 구속됐습니다. 검찰은 허 회장이 노조 탈퇴를 강요하는 과정 등에 개입했는지를 확인할 방침이며 법원은 증거인멸 염려를 이유로 검찰이 청구한 구속영장을 이날 발부했습니다. 한편 에스피씨그룹은 허 회장 구속으로 사업이 차질을 빚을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그룹 트와이스의 채영과 가수 자이언티가 교제하는 사이라고 밝혔습니다. 채영의 소속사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와 자이언티 소속사 더 블랙 레이블은 두 사람이 호감을 갖고 만나고 있다며 서로 응원하는 사이라고 열애설을 인정했습니다. 캡틴 손흥민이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삼월 이달의 선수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지난달 네 경기에서 세 골 이 도움을 기록한 손흥민. 이번에 이달의 선수상을 받으면 통산 오 회 수상으로 EPL 역사에 기록된 전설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됩니다. 대만 강진 발생 이틀차를 맞아 당국은 실종자 수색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아직 발견되지 않은 실종자가 많아 사망자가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는데요. 안타까운 자연재해에 각국에서 위로의 메시지가 대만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